자, 이제 가을입니다. <laughs> 오고 있니, 엘리? 야, 오늘 유튜브에서 그 뭐지? 내 방송을 안 보고 <laughs> 유튜브로만 이제 내 게임 영상을 봤던 사람이 있, 있나봐. 어그 사람이 말하기를 그 BJ 남현님도 어그 멘트를 많이 하면서 하면은 인기가 많을 텐데 멘트가 많이 없어서 아쉽네요 그러더라고 와내그말 듣고선 내가 그 멘트를 안 하고 싶어서 안 하는 게 아니라 그 타이탄폴 영상 보고 그 글을 남겨놨더라. 그때 나, 같이 타이탄폴을한 타이탄 새끼들이 말을 존나 많이 해갖고 나도 말을 별로 할 수가 없었고 그때 내 목감기가 뭐? 절정에 다다랐기 때문에 말을 못해서 말을 안 했더니 야 Carrie, 하필이면 그 영상을 보고 말을 그래 Josh, 오, 안 한다고 하더라고 anyway, 그래 내가 가슴이 아파갖고 내가 와 아니에요 저 멘틀 많이 합니다 뭐 이렇게 이런저런 얘기를 했는데 가슴이 아프더라고 내가. 시끄럽게 떠들지 못하는 이유는 제 방송 보면만 아실 거예요. 그랬더니 죄송해요. 제가 말, 방송은 본 적이 없어서요. 그러더라고요. 어, 괜히 쑬씁씁레지더라쑬씁씁쓰고만딱느더라고 솔직히 나도 그렇게 막 떠드는 게임 비제이 아니잖아. 막그좀 게임에 집중을 딱 하면은 멘트가 없어지는 건 나도 알아. 이해를 해, 인정을 해. 근데 야, 게임하면서 멘트한다는 게 쉬운 게 아니야. 이게 그 사람들이 되게 웃기게 보고 있는데, 어 진짜 그 게임하면서 멘트를 한다는 것 자체가 존나 힘들어. 그리고 이게 체력적인 소모가 장난이 아니야. 그래서 오래 못 하는 거고, 물론 시간 시간이 안 되는 게 가장 큰 이유긴 하지만. 어, 정말 그막 그런 뭐였죠? 사람들이랑 같이 이제 방송에 초대해 갖고 막 멘트 많이 할줄 알고 딱 같이 방송을 해봐? 하이 하이 말도 해 봐. 똑같은 말만 계속 한다. 여기 저기요 저기요! 여기요 살려 주세요. 도와주세요. 어떻게 쏘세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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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오. 이거 정말 망했겠다. 보통 그래. 야, 시작하자마자 칼방이 나오네. 디아블로 총알 세발에 화살 화살 화살. 자 일단 제작을 뭘할수 있나 좀 보자. 칼도 하나 만들어 놓고 약을 내가 다 처먹었었네. 뭐하느라 다 처먹었었지. 연막탄이 쓸모가 있나? 음... <laughs> 음... 제작 속도, 치유 속도 치유 속도를 올리자 자, 이제 조금 더 빨리 기분 좋아질 수 있어 둥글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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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빙글빙글 돌아가며 춤을 춥시다 아, 이거 이제 노래 부르면 저 유튜브 제작권 걸리는 거 아니야? 또? 아, 이러면 유튜브 이씨 사람 무시하는 것도 아니고 어? 내가 인기 없는 b j 라고 유튜브 o t 지날무시하면 e t b u 물론 네가 더 나보다 대단한 사람이긴 해 o o n digger, told about 야지뭐훌 e 파워 잠수! 자 여기서 들어갔다 나와야 될 거야. 자 일단 숨을 한번 쉬고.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잠수. 으차 됐어요 자 가자 난 언제나 엘리의 셔틀일 뿐이지 엘리님 타세요 배달해드립니다 싸게싸게 2 싸게. 5 8 8 대리운전 타십쇼 출발합니다요 고객님 자, 이 반대편까지 얘를 넘겨주면은 저쪽에서 얘가 이제 저 위에 있는 손잡이를 돌려갖고 여기 길을 만들어 줄 겁니다. 그럼 그 길을 타고 나는 조디, 조디하고 넘어가면 돼. 어, 이쪽이 아닌데, 이게 어디에 던져줘야 되지? 아, 이쪽 벽이다. 올라가삼? 자, 나 이제 저쪽 가서 올라갈 준비를 합시다. give 자, 돌려봐. <웃음> 가자. be careful crossing that thing. 조심해서 건너요. 그럼, 그럼. t e a m w 엘리와 조엘의 호감도가 플러스 1 되었습니다. 어? 아, 이거 가슴 아픈 장소인데 여기. s t small of a grave. I forgot to leave that stupid robot on his grave. What should I do with it? 엘리. What? I want to 뭐가 조그만 무덤인데 뭐가 묻혀 있는지는 잘 모르겠지만 분명히 어, 조그만한 아이나 뭐 이게 동물의 무덤이겠지. I'm sorry. Let's get to Tommy's. 토미네 집에 가자.라고 하기 전에 이런 쪽에 팬던트라든지 어? 뭐라든지 나부랭이라든지 하나 이렇게 던져져 있어야 되는 거 아니니? 이 치사한 너티도가 어 나만 미워하는 너티도가 어 재료가 있구나 미안해요. 어? 내가 너섣불리 판단했구나. 야 이렇게 꼭 약이 필요한 순간에는 또약 재료가 안 나와요. 어찌나 이쁜지. 회차, 회차. 아, 너무 아, 아, 아 너, I'm 너, so too. hungry. 오케이, 보면은요, 완전히 수 걸어가면, 음식을 <laughs> 수 <laughs> 아, I'm so hungry. Alright, next squirrel I see, I'm totally shooting it. e get past this place, then we can scrounge up some food. 진짜 그 아, 엘리라는 아, 캐릭터가 뭐, 매력이 넘치는 정도가 와 진짜 포텐이 막 터져도 한참 터져갔고, 저 아래 길과 이위길두 가지 루트가 있는데 저 아래 길로 가면 방금처럼 이것저것을 쳐먹을 수가 있어서 아래 길을. 우선으로 가는 걸 추천합니다. 수리. 이나. 들어가야 해요. 아저 템템템 템템템템템템템템템템템템템템템템 e m 지 e m 지 e m tem 랄랄랄 tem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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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히 트레버한테 비교할 수가 없지. 트레버는 입담 자체가 m tem tem t

여기 사람이 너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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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냥 지나가던 중이 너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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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도 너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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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웃음> 여기를 <웃음> 여기를 내 머리 를안 날려서 에러 고맙 군요？맞다, 이거 봐라. 재수 <laughs> 어? <laughs> 씨 오？오메 역시 지 구가 쪼개져도 이발 짝짓기 하 려곤 하 는구나. <laughs> 훌륭 한 녀석 이야. Um, 그럼, 이럴 때 이럴 때이수록이요하지요하지 종족 힘식의힘럴때 이럴 때이 안으로 들어가지 그이 그래. 이럴 때 이럴 때 u 긴장 풀어. 우리 편이야. <목소리를> 강도를 상대하던 <목소리를> 중이라서 여긴 강도가 많다. <목소리를 담아라> 자, 여기가 이제 그 <목소리를 담아라> 지금 인공의 동생인 토미가 만들어 놓은 <목소리를> 아지트 같은 곳이에요. h o r s e 발굽도 안했다귀를쓰다듬으면 응, 좋아해요. 성감된가? 아, <목소리> 안합니다 무슨 소리라고 앉아 있는 거야, 나. 강릉 구역에 윈스턴이라는 분인그 아저씨한테 배웠어요. 저 왠지 느낌상 두번째 DLC쯤에 윈스턴이 나오려나? <목소리> 네, t 저의엉덩이를 살짝 만져주고 Earl, w h y are you? here? Were n t you supposed to head back this morning? Still waiting on h a u s e r and the rest of the boys to relieve me. Oh, no. you know, we'll be fine. Just go home. t o y o u r s o h o u s t w Two hours. Two h u s Two hours. Two hours. Two hours. Two h o u Two h o u s Two o u r s Two hours. o hours. Two hours. Two hours. Two hours. t w 야, a h yeah, go ahead. We're in the control room. Steve's about to start it back up. You want 어차피 내 차량. j c e n Let's give t h 남자들만의 시간을 주자고. 양양 꾸물림 스티커 한 개. 감사합니다. 소중한 스티커. 감사합니다. 굽신. 이걸로 터빈을 다시 가동하는 시동안 여섯 번째야. 고작일데일에평었 있었던 것데 우리 평생 씻었 함께하고 싶은데, 우리 친구들과 함께하고 싶은데, 우리 친구들과 함이하고싶은들 너는 이형고믿고 따라오면 돼야. 아들에 사람 있었네? 은 아, 우리 딸. 아이고 우리 고 아이고 우리 딸. I'm good. You sure? I mean, I've said I'm good. 괜찮다니까. Okay. I'll hold on to it for you. Tommy, 내가 대신 맡아둘게. I need to talk privately. 따로. Yeah. Okay. 소미 목소리가 좀그 워킹데드에 그, 워킹 그 파란쪽 없는 놈걔 있잖아 걔 이름이 뭐지? 파란쪽에 갈고리 달고 다니는 애? 미드에서? 목소리가 걔랑 비슷하지 않냐? 이름이 기억이 안 나네 걔걔형형 형. 저기 형 활쏘로네 형 석궁쏘로네 머를? 머를 맞나? 아걔 형님이 머를 이었나? 머이랑 목소리 똑같지 않냐? 어어 나만 그렇게 느껴지는 건가? 자 일단 이쪽 가서 아이템을 회수합시다 알약 10개 아저뭐 무슨 일 하는지 궁금하다고요. 저 여고생 허리 먼지는 일이에요. <laughs> 자 여기서 이렇게 아청법에 걸릴 말을 하고, 아저 교복 장사예요. 교복 장사하기 때문에 웃자고 아, 한 말이었고 여고생의 허, 허리 치수 이렇게 재는 거는 다 우리 와이프가 합니다. 저는 냄새 나는 중고딩애들 남자애들만 해요. We're over 20 f a m i l i s strong now. It was Maria and her father. They set up this place with the idea of being safe. I'm not s e how to get out of here. I'm not sure how to get out of here. I'm not sure how to get i t of here. I'm not sure o w get f i t sure how to get out of here. What do you do for protection? 그리고우리 중딩친구분들 야 니들 수염 자랐으면 깎아 임마 그럴 때됐어이게그성장이 빠른 애들은 중학교 1학년만 돼도 아니 막그코수염이 잔뜩 나셔갖고 장난 아가 올라가자. 아, 어디 가냐고요? 아이템이나 한 바퀴 돌아본 거예요. 중일 수염 나래들 있지. 야, 중일 때 꼬치 털란에들도 있지 않나? 음, 없나? 있지 않나? <laughs> 어, 어릴 때부터 밀면은 딱그한 30대 됐을 때 그.. 수염이 고창석씨 비슷해지지않나? <laughs> 어? 거의 산적포스 풍길수 있지않냐? 되게 멋있잖아 그럼 야 그게 내가 나는 지금 수염이 많이 안나는 편이라서 한번 길러보고싶은데 못길러는거거든 근데 되게 멋있을거 같애 수염한번 길러면 딱 <목소리> 차승원의 그 코수염을 생각하고선 딱 길렀는데 어, <목소리> 키워보니 막그 어디 둘네 변방에 이방처럼 어, 수염이 자라니까 <목소리> 그, 그 수염을 못 길려는거지 내가 수염을 못 길려는 가장 큰 이유 중 하나는 그거고 두번째는 이제 수염이 잘안 자란다는거 <laughs> 자 디아블로의 업그레이드를 보자 탄창 용량부터 일단 늘려주고 발사속도냐 방어관통 자 관통 자, 디아블로를 업그레이드를 해 줍시다. 아, 일단 저희 총이 없구나. 훗훉 훉. 어디서 장사하냐에 따라서 따님의 교복을 하실 수는 있겠지만 아마 저희 지역이 아니라서 오지는 못할 듯합니다. 오케이, that's good. Lower it slowly. 어, 저는 일단 충남이 아니에요. 고향은 충남인데. Alright. <laughs>

남해님 방송 보고 교복 사러 왔어요. 이러면은 나한테 말하면은 내가 진짜 내가 할인해준다. 이제까지 내 방송 보고 온 애가 두 명인가 있었거든? 여자애 한 명, 남자애 한 명. 어, 남자애 하나는 갑자기 어느 날 우리 가게로 커피 사들고 왔어. T오피 커피 두개딱 들고 갖고 저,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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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남해, 남해 남해님 이랄 해갖고. 나도 당황한거지 처음 봤으니까 그런애를 누누구세요 그랬더니 중학교 애가 교복 입고 왔고 다다다다 미님 팬이에요 이러서어 <laughs> 와갖고 그 짱깨집가서 밥매겨갖고 탕수육이랑 이렇게 사갖고 밥매겨서 보내고 어, 또한번은 이제 여자애였는데 걔가 온건 아니고 이제 걔 동생 동생 교복살때 우리 가게로 가라 그래갖고 와서 샀었고 어 그렇게 하면 두 번인가 한번 만났었어. 그거 외에는 어뭐 시청자다 애청자다 한 사람은 없었던 것 같아. 아 아니구나 아니 교복 산 사람은 없었던 것 같아. 교복을 사진 않고 그냥 이제 남연님 팬이 에 하면서 왔던 애들은 한 두세 명더 있었어. 내가 진짜 무서웠던 게 가게에서 이렇게 앉아 있었어. 어, 앉아 있는데. 여고생 두 명인가 이렇게 지나가면서 딱 보더니 남매님이다 이러면서 밖에 서 그렇게 소리치는 거야. 그리고 깜짝 놀랐고 내가 누구지 하고 나갔어. 근데 애들이 사라 지더라 도망갔더라. 와존나 깜짝 놀랐어. 깜짝 놀랐어. <웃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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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최소한 나는 가게에 이제 나 찾아온 애들한테 밥은 먹여서 보낸다 한 번도 아무것도 안 먹여서 보낸 적은 없어 어, 바나나나 이제 저런 애들도 놀러왔을 때 밥은 먹였다 딴건 몰라도 밥은 먹였다 아니 되게 웃긴 게날 보러 오는 애들 있잖아 보통 그 저녁에 만나러 온단 말이야 저녁에 만나러 와서 밥을 먹으면 나는 이제 얘들이랑 맥주도 한잔하고 이제 소주도 한잔하고 할 생각으로 이제 나갔단 말이야 그날 방송을 안할려고 아, 그럼 이새끼들이 지들이 알아서 10시쯤 되면은 형 방송하셔야죠 하고 가 다른 지역에서 온 애들이 어떻게웃는 놈들이더라 어, 나 오늘 방송 안할려고 그랬는데 에이 하셔야죠 이러더니 가더라 쟤 존나 당황해갖고 내가 뭐 이런 애들이 다 있지 <laughs> 집에 서 <와서> 방송하고 그랬어 <laughs> Maria, get some of your born again friends to do it. They got families too. t e e d y u I e e I need you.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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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 n o u I need you. I need you. I need you. I need you. I need y e e d you. I need e e d you. I need y o o u d d o e e d o d d y o n y e e d y I n o o u I n e e o u u I n o o u I need you. I need you. I n e e I n I got nothing but nightmares for you. You survived because of me. It wasn't worth it. Hey, brother, I bring you the cure from mankind, and you want to play the pissy little brother? We ain't back in Boston. You lay your hands on me again, it won't end well for you. 야 yeah, yeah. 오랜만에 형 만나서 그게 할 소리냐? 눈가리를 먹기 적습니다. You still remember how to kill, right? Yeah. 자 오자마자 또 사냥꾼들의 공습이 시작됐습니다. 또 맞네. 정 아까운데. 아, 총알 아까워. 둘, 하나, 둘. 아, 저쪽 아, 이거. 아, 이나 아, 이런 아파, 아파. 아, 퍼 아, 퍼아샷건이라니거 이거. 이 잡아라 좀 잘한다 총알 이거. 단말이야이인야적으적좀잡좀잡이씨이씨 I dare you oh you guys see anything uh, we got him let's get to the bridge. 이딩 예, 캐니, get out of there. No, we're trapped. We're gonna come to you. Just stay. They're here. Ellie, hide. r i a 왜또 이렇게 좋아 갖고 흔드냐? 좋아 죽는데. 어, 손도끼. 자, 손도끼가 짱입니다. 이거는 세번 치명타를 입힐 수 있는데. 손두끼는 일단 다섯 번인가 치명타를 입힐 수가 있을 거야. 손두끼가 진짜 개짱짱맨이거든. 뭐라고? 아래층에 있는데? 알 아, 서 해라 와, 대가리날라갔네 저유 중짱이다. 야, 얘 어디 갔어? t h e t i n g o t h o s a sons <목소리> of bitches. 여기 있는 들 머리통 다 날아갔다. We gotta get to the girls. Right behind you. 아이 미안해라. Joe, do your <놀들> thing. 왜또 있어? Watch my back. 아 이리 시. 이런 시. 완벽한 무비네. 그렇게 못 잡네 진짜 야 씨. 어이 새끼 무빙 봐. <laughs> 어이, 비켜. 비켜. 나의 총알들. 소중한 청원들. 이쪽에 두명 있군. 아 우리들이구나. 아. 총쏠 뻔했네. 너 혼자니? 아. 아. Let's go. Let's go, man. Let's go. Tommy, Maria, I'm all right. Take with me. I was too damn close. Tokyo, Tanya. You okay? Yeah, yeah, I'm fine. Oh, man. <목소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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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어 임마말좀 <목소리> 천천히 해봐임마 <목소리> 진정해 진정해 <목소리>